안녕, 쭈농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되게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일단 노래하고 막 춤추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돌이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또 아이돌은 진짜 트렌디한 옷들만 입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시리즈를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이름하여 아이돌은 뮤직비디오 속에서 무엇을 입을까? 아, 뭐 제가 단지 저스트 단지 제가 궁금한 거예요. 자, 그 첫 번째 주인공 바로 누군지 아시겠죠? 요즘 엄청 핫한, 아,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겁나 멋진 한국이 낳은 월드 남돌, 바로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의 신곡인 MIC DROP 속에서 방탄 멤버들은 과연 어떤 옷을 입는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et it! 자, 방탄소년단의 리더인 랩몬스터부터 어떤 의상을 입었나 한번 파헤쳐봅시다. 이 흑백 사진 속에 랩몬스터가 입은 맨투맨 보이시죠? 이 맨투맨은 하이더 아크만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일단 가격은 무려 백삼십만 원. 자, 여기서 잠깐, 하이더 아크만이 누구냐면 샤넬의 이상적인 후계자 또는 현시대의 이브생 로랑이라고 불리는 스타 디자이너입니다. 그리고 랩몬스터의 두 번째 의상, 이 빨간 색깔 점퍼 보이세요? 이 빨간 색깔 점퍼는 엠에이원이라고도 하죠. 마원이라고. 오프 화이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가격은 무려 백칠십칠만 원. 음, 월급 기분. 오프 화이트라는 이 브랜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셀럽이자 가수죠. 카니에 웨스트의 친구인 버질 아블로라는 사람이 만든 브랜드예요. 자, 다음은 뷔, 태형군의 의상을 한번 봐볼게요. 이 뮤직비디오에서 엄청 많이 보이는 이 해골무늬 옷들, 뷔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같이 입었었는데요. 마스터 마인드 월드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이에요. 뷔군이 입은 이 제품은 오십만 원 정도 하는 티셔츠예요. 티셔츠예요. 티셔츠라고요. <laughs> 이 마스터마인드라는 브랜드는 일본에서 전개를 한 브랜드인데요. 보시다시피 해골 무늬로 엄청나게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뭐 고퀄리티와 고품질의 옷들을 만들어내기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도 엄청 높네요. 뷔의 다음 의상은 이 엠에이원과 라이더 자켓이 섞인 것 같은 느낌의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알파 인더스트리라는 브랜드의 라이더 자켓이에요. 가격은 한 삼십육만 원 정도 하고요. 어, 저는 이 헤어밴드와 자켓, 아, 이 거기에 이 뷔군의 머리 있잖아요. 이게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뭐 메이크업까지 딱 곁들이니까 너무너무 멋있는데 하, 아무튼 아, 여기서 이제 <laughs> 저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패션이네요. 이 알파 인더스트리라는 브랜드는 미군 군복을 만들던 브랜드예요. 그래가지고 군복 제품들로 엄청나게 유명하답니다. 이 장면에서 뷔가 입고 있는 브랜드는 알렉산더 왕의 제품이에요. 가격은 팔십사만 원 정도? 이 알렉산더 왕은 미국의 디자이너 이름이에요. 그 이름을 그대로 따서 알렉산더 왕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요. 뭐 현 시대에서 빼놓을 수 없는 스타 디자이너 중에 한 명입니다. 뭐 최근에는 아디다스하고 콜라보도 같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 현란한 자켓, 뷔가 입은 이 현란한 자켓은 엘리오티라는 한국 브랜드예요. 제 영상 보시던 분은 알겠지만 제가 이 브랜드의 모, 베레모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베레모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했던 영상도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어, 이 자켓은 한 이십일만 원 정도 하고요. 다음은 슈가의 패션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뭐 이 멤버들이 함께 입고 나온 이 해골 무늬는 역시나 마스터마인드 월드의 제품이고요. 슈가군이 입은 이 camo 후드티는 무려 백육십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 헤어밴드, 헤어밴드는 아, 뭐 보시면 알죠? 슈프림의 제품이고요. 슈프림하고 뉴에라 두 브랜드가 같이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이게 미국에서 사면은 달러로 삼십이 달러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로 한 삼만 오천 원? 뭐 이 정도 하는데 한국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팔만 원에 팔아요. 와, 직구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이 슈가군이 입은 흰색 추리닝 바지라고 하죠. sweatpants. 엄청 이쁘네요. 슈가군이 입으니까. 어, 가격은 이십사만 원 정도예요. 이 지씨디에스라는 브랜드는 이탈리아의 streetwear 브랜드고요. 요즘 엄청 핫한 브랜드입니다. 자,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의 랩몬스터, 뷔, 슈가에 대한 옷을 브랜드와 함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탄에서 나머지 멤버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탄에서 봬요. 안녕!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